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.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. 예수님이 길이요, 예수님이 진리요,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오직 예수, 오직 예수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. 주 예수님 영접하세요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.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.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. 오직 예수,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지옥 가면 안 됩니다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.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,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. 오직 예수, 오직 예수. 주 예수 믿으세요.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드립니다. 예수님이 길이요, 예수님이 진리요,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. 주 예수 믿으세요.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
오직 예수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주 예수 믿으세요. 지옥 가면 안 됩니다. 때가 급합니다. 예수 예수 오직 예수.
Holy night, the stars are brightly
주 예수 믿으세요.
It is the night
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.
Savior's birth.